큐아 잡혔구나. 이렇게 오래 걸려. <laughs> 렉이 조금 심하다. 근데 뭐 위니 흑마는 딱히 운영이라고 할 수 있는 게 없어서 그냥 코스트 있는 대로 다 내면 돼요.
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겠다. 네 영혼은 내 것이다.
1코짜리가 없으니까 다 갈아치웁시다. 1코가 있어야 돼. 초반에 확 이제 압도하는 그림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. 화염인프랑 오염된 놈 나왔네요. 제가 우선 후공이니까 예, 화염인프 냅시다 먼저. 그리고 나중에 장의사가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오염된 놈을 좀 아끼는 편으로 하고, 동전 천벌까지 쓰나? 정신절까지 써서 습수를 내겠다는 거죠.
이 땅을 지켜야 하오.
습의 수호자. 이제 이렇게 되면은 그냥 네루비안을 내주고, 오, 흑성장. 어떻게 해야 되지? 4분의 1의 확률로 단검구개사로 습수를 맞추느냐, 안전하게 가냐 했는데 안전하게 갑시다. 4분의 1은 좀 확률이 좀 적지?
뭐가 좋을까?
갑시다. 안전하게 갑시다. 능력 구해주고 노움까지 무난하게 갑시다. 단검공개사가 두 발을 맞춰야 돼, 습수를. 그건 좀 거의 불가능해 보여서. 휘둘러치기. 이제 상황이 많이 안 좋네요. 힐리가 한 번에 정리가 돼서
고맙네.
2분의 1 확률 이건 맞겠지? 제발! 이게 안 맞아. 이러면 많이 안 좋은데 잘 안 치겠는데. 드로우를 한번 봅시다. 아르거스는 못 내니까 빼주고. 제발 3,000원 줄 테니까 봐주라. 이거 때리면 안 돼. 본체 쳐야 돼. 그래야지 내가 아르거스가 나와.
낙슬라마스 우리 것이다.
제발. 낙스라마스 두 개가 뭐니.
우리 것이다.
그렇지. 이러면 좋아요. 당근공에서 되고 아르가스 수호자까지 써서 단검이, 왜 하필 저기 꽂히냐.
두 발이 여기 꽂히진 않겠지? 여기 한 번 더! 오! 극공곡에서 두 발이 딱딱 들어가네.
어디를 공격할까요?
돌진이 아니네. 코스트만 있었으면 내가 은폐장까지 썼을 텐데. 코스트가 안 돼서. 오, 뭐 은폐장이 있을 필요가 있나? 어차피 때릴 건데. 가지 뭐. 그리고 들어가 한번 보고. 마침 화면에, 아, 뭐야, 화면에서 하며 누가 가미가 <laughs> 이런 갓들어가 있나. 다음 턴에 이제 작은 야포 맞고 이제 나는 죽겠구만. 누군가 조종하는 벌목기. 어이구. 이렇게 갑시다. 12, 14, 2 데미지. 압도 하나 나오면 딱 좋을 텐데. 그럴 리 없죠. 예, 벌목기로 제거하네.
어디 아프면 내가 만져줄게.
야포. 야포 하나 빠졌고. 그렇다는 건 자연의 군대가 없다는 소린데. 아, 근데 나 누가 가마기가 이제 다 빠져서.
사냥터 도착 완료.
아이고, 어떻게 플레이를 해야 되나. 뒤로 한번 보고. 4대! 오시고요. 여기서 4댐이 어차피 얘가 이걸로 곧 교환해주겠지 뭐. 누군가 조종하는 벌목기. 그쵸. 깔끔하게 압도만 나와라. 압도만 나와라. 아니 장의사 말고 압도만 나와라. 아, 안 나와. 그냥 다 명치 날립시다. 어차피 쟤도 카드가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이게 만약에 야포고 다음 게 자연의 군대가 아니면은 내가 이겨. 가능성 있어.
그냥 나의 패배를 인정한다. 무난하게 이겼네요.